안녕하세요. 예쁜자매옷장입니다. 네, 날씨가 아직까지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양산에는 어, 또 아직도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저희 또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역시 오늘 행사 가격으로 올릴 건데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봐주세요. 네, 첫 번째 보여드리는 네, 라쿤 털 패딩 점퍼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 점퍼는 어, 이게 후드 쪽에 라쿤 털을 탈부착 가능하고요. 지금 앞모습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색상은 지금 베이지고요. 어, 살짝 오버핏이면서 정말로 따뜻한 그런 어, 패딩 점퍼랍니다. 사장님, 요 점퍼는 어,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는 칠십까지 가능해요.
칠십칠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야- 살짝 오버핏으로 입는 거기 때문에 네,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약간 영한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네. 네네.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 득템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저희 매장에 딱 한 장 남아있는 관계로 행사 들어가는, 들어간답니다.
네, 요거 지금 마네킹 입혔던 거 오늘 마지막 뺏겼답니다.
네. 네, 정상 가격은 조금 가격대가 좀 많이 있었는데요.
어우, 이 털 한번 보세요. 뒤에 라쿤 털이 굉장히 풍성하죠?
어, 어, 정말 그죠? 네네.
네.
아, 정말 예쁘다, 그죠?
네, 털은 탈부착 가능하고요.
네.
네, 요거 지- 지금 마지막 한 점입니다.
네네. 저희가 정상 가격 십오만 팔천 원 했었고요. 너무 착하고 예쁜 가격 팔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득템하실지 정말 좋아하실 것 같네요.
네.
네, 두 번째 상품입니다. 네, 너무들 좋아하시는 블랙 점퍼인데요. 네, 전체 모습 지금 제가 잡고 있거든요. 네, 앞쪽에는 사장님 주머니 쪽에 살, 살짝, 네네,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네, 이게 옷이 약간 남방형 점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소재는 여기 소재 약간 본딩 소재이고요. 어, 지금부터 아마 잘 입을 수 있는, 안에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 어, 정말 이렇게 심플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카라는 라운드라서 안에 이런 후드티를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그죠?
네, 이 라운드라서 편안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네네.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블랙 점퍼 지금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네, 요거 한 장, 수량 요거 한 장입니다.
한 장 남아있죠? <laughs> 네네.
네, 뒷모습,
저희가 요 역시 저희가 행사 가격으로 지금 올라갈 거랍니다. 네, 뒷모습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마 빠른 선점 득템하실 수 있는, 네, 아주 심플하고 예쁜 블랙 점퍼 사이즈는 네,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요거 사이즈 칠십까지 다 가능합니다.
저희 행사 가격은 팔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네, 이번 상품은 네, 몽땡 네, 가디건 겸 네, 점퍼인데요. 정말 아주 가볍고 네, 편안하게 나온 그런 옷이랍니다. 네, 지금 제가 앞모습 보이고 드리고 있는데요.
아, 정말 예쁜데 이 블랙이 돼서 색상이 다 예쁨이 잘 안 잡히네요. 어, 사이즈는 오오육육 분께 추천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니까 사장님 잠깐만, 예, 목선이나 팔이나 아래쪽 주머니 쪽에 이게 니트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는 네, 이게 패딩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니트와 패딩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니트에 패딩.
예, 지금 뒷모습인데요. 뒤에는, 어, 전부 니트로 되어 있네요. 그죠, 사장님?
네, 그래야 활동하기가 좋기 때문에.
네네, 신축성이 좋아서 아마 활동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 요거는 가디건처럼, 어, 네네, 입으면 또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이러면 뒤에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죠? 네.
요거는 스커트나 아니면 밑에 통바지나 요런 거하고 입으면 찰떡이겠네요.
네. 어, 맞아요. 그죠?
네.
지난번에 저희 매장에 울 배기 바지하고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추천해 드렸는데 정말 좋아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요게 몽땡 스타일인데 디자인이 굉장히 야무지게 잘 나왔어요.
그죠? 네. 네네. 지금 요 역시 한두 점 있는 관계로 행사 가격 육만 구천 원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나온 옷은 베이비 알파카, 네, 가디건인데요. 이 옷 정말 좋아하셨죠? 어, 저희가 영상에도 조금 올라가고 또 매장에서도 너무 반응 좋았던, 네, 소재 좋은 가디건, 베이비 알파카 소재 가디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목선하고 제가 좀 잡아볼게요. 어, 이게 소재도 좋고 또 입으면 핏도 정말 예쁘면서 가격대가 조금 있었잖아요, 사장님. 그죠?
네, 요게 소재가 좋으니까 베이비 알파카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요게 지금 진짜 요거는 저희 다 품절이었는데 이번에 매장에서 두 장이 생겨가지고 네, 두 장이 왔더라고요.
네, 맞아요. 거래처에서 그죠? 아이보리 하나, 소라색 하나 이렇게 두 장을 또 보내주셔서 저희 오늘 영상에 또 한 번 더 담고 있습니다. 아, 요 옷은 사장님 사이즈가 그죠?
사이즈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릴게요.
네네, 사이즈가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고요.
네, 색상은 지금 요거 크림 한 장, 그 다음에 요거 딥 블루 한 장.
네. 네, 크림 한 장, 딥 블루 한 장 이렇게 딱 두 장 남아 있답니다.
네, 요거 너무 예쁜 옷이라서 <laughs> 이런 거는 진짜
<laughs> 정말 봄에 입으시면 너무 이쁠 거예요. 지금은 안에 이너로 입으시고 그죠?
네, 네네, 다 품절이었는데 이번에 두 장이 내려온 겁니다.
네, 저희가 네. 네, 이건 정상 가격은 저희가 구만 팔천 원 했었고요.
맞아요.
행사 가격은 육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네,
네, 예쁘게 잘 입으세요. 네, 이번에는 정말 너무 예쁜 맨투맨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요 옷은 저희가 봄 신상으로 받았는데요. 아, 전체 모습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네, 어, 맨투맨 그대로, 네, 목선 라운드에다가 소매 쪽 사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역시, 네, 네, 아래쪽 다 이렇게 예쁘게 돼 있는데요. 색상이 지금 레드와, 어, 예쁜 파랑 그리고
파랑, 요거는 어, 베이지.
베이지, 네, 베이지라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세 컬러인데요.
네네.
색상이 정말 너무 예뻐서 동생이랑 저랑 아우, 보는 순간 너무 예뻐서 좋아했답니다.
네, 요거는 레드라도 굉장히 예쁜 빨강이네요.
안에 약기모, 그죠? 네, 맞죠?
예.
그리고 안쪽에도 약간 약기모 돼 있어서, 네, 정말 그죠?
살짝 얕기모라서 이제 지금부터 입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이 집 소재 아시죠? 너무 가볍고, 네, 가벼운 소재.
네, 맞아요. 네, 사이즈는 사장님? 응.
사이즈는 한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할 거. 네네. 사이즈는 육십육. 네, 저희 벽 쪽에 디피되어 있는 걸로 또 한 번 더 잡아봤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색상이 아마 받아보시면 더 예쁘다고 느낄 거예요. 화면보다. 네, 예쁜 레드색. 어, 저희 매장 벽 쪽에 디피된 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네, 봄이 느껴지는 예쁜 네, 청남방형 자켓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옷은 네, 저희 거래처에서 들어온 봄 신상품인데요. 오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쁘게 디피한 모습으로 먼저 한번 어, 촬영해 볼게요. 아, 예쁘다 사장님.
네.
어, 지금은 역시 그죠? 안에 이너를 조금 입으시다가 곧 네, 잘 입어지는 음,
이게 원단이 어, 이렇게 흐물거리지 않고 빳빳한 원단이라서 요거는 남방 겸 자켓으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런 남방 겸 자켓은 지금부터 솔직히 여름까지 입어지더라고요. 여름엔 안에 반팔티 그죠? 가볍게 하나씩 입고.
네, 안에 나시 입고 입으셔도 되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활용도 진짜 높고.
네, 그리고 여기 단추에도 어, 빨간 요거 스티치로 다 이렇게 네, 이렇게 줘가지고 호주머니 옆선이랑 옷이 되게 산뜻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어. 아, 제가 잡았어요. 네. 아, 예쁘다. 네, 주머니도 그렇고. 네. 아, 예쁘네요. 오늘 우리 사장님이 안에 예, 하얀 티 매치하고 그 다음에 청남방 겸 자켓에다가 또 예쁜 핑크 요거 가디건인지 니트 티 같은 걸 살짝 쇼울처럼 이렇게 둘렀는데 정말 예뻐요.
네. 네, 색상은요.
네.
여기 지금 어, 연청, 진청 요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요.
연청. 네.
네, 요거 호주머니 디자인이랑 네, 뒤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네. 진청으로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네, 딘청으로 뒷모습 한번 잡아보세요.
뒷모습. 어, 요것도 뒷모습도 이렇게 살짝, 네네, 이렇게, 어, 맞주름이 있어가지고 좀 귀여워 보이고, 네, 진청 가지고 지금 단추하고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아, 예쁘죠? 네, 요거는, 요거는 이제 지금 진청입니다.
앞에 주머니하고.
네, 옆에 라인도 예쁘고요.
어, 진짜 예쁘다.
네, 요번에 여기 신상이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신상이라도 그렇게 얇지 않아서 저희가 지금 요- 영상에 오늘 올립니다.
네네, 맞아요. 저희가 여기에 정상 가격대 칠만 구천 원이었는데, 네, 역시 조금, 네, 같이 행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행사 가격은 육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진청과 연청 이렇게 두 칼라 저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일 기간이라서. 네, 네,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쁜 옷 또 선점하세요.
네.
네, 이번에 역시 예쁜 남방 나왔습니다. 체크 남방 저희 올리면 아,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좋아하시고 정말 빠르게 네, 선점하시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또 구매 못하셨던 분들 이번에는 꼭 구매하세요. 네, 오늘 보여드리는 요 체크 남방은요, 색상이 약간, 어, 브라운과, 네, 그 다음에 블루가, 예, 같이 매치되어 있는 또 예쁜 남방이랍니다. 어, 밑에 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스티치 하나 또 예쁜 게 있어서 또 이 퍼센트 더 예쁘고요.
네, 무엇보다 소재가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저희는 그죠, 정말 소재 좋은 거, 네, 아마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예쁜 또 남방 보여드리고요.
네.
요 남방은 사장님 사이즈가 요거는 제가 볼 때 한 육십육 반까지 될 것 같은데요.
육십육 반까지 될 것 같아요.
네, 살짝, 음, 네.
그리고 요거는 길이가 조금 있는 기장이에요.
네, 맞아요. 기장이 그렇게 짧지는 않은데요.
네.
네, 본인들이 입기 따라서 또 어떻게 매치하든, 네, 맞아요.
네, 안으로 이렇게 여어 입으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입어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 남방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근데 역시 행사 가격 너무 예쁜 가격 사장님. <laughs> 네, 네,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네, 체크 남방, 오늘의 메인 체크 남방 보여드렸습니다.
삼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저희 매장에 정말 한두 점씩 남아있는 옷들을, 어, 여러분들 득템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시라고 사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이렇게 균일가 모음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 나오는, 네, 인조 퍼 밍크, 네, 후드 조끼네요, 사장님.
네.
아, 진짜 정말 어쩌다 보니 또 한 장 남아 있어서 오늘 득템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 받아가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사이즈 칠십칠 되시는 분 한 분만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옷은, 아, 진짜 정말 정말 <laughs> 네, 맞죠?
퍼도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가볍고 편하고 예쁜데,
네. 네, 마지막이라서 가격도 아주 착한 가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딱 한 장 남아 있는데요. 어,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낙낙해서, 네, 칠십칠 분 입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서, 네, 칠십칠 분께 추천할게요.
네.
사장님 뒤로 한 번만 살 돌려주세요. 네, 뒷모습, 네, 이렇게 예쁘게 후드고요. 또 옆에 암홀도, 네, 괜찮아서 옷 받쳐 입기 정말 좋을 거예요. 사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첫 번째, 네, 밍크 퍼 조끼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사만 구천 원 시리즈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이제 요번에 나오는 거는 누빔 스커트인데, 끈 누빔 스커트 저희 한 번씩 올라갔었죠. 이것도 지금 한 장 남아있네요. 네, 이거 사이즈는 저희가 보니까 육십육 반까지 추천하면 될 것 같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마지막 한 장 남아 있습니다. 네, 행사 가격 역시 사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어, 누빔 스커트 블랙 요 딱 한 장 남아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는 역시 누빔 스커트인데요. 요거는 A라인, A라인으로 살짝 퍼지는, 이건 제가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 정말 잘 입었던, 네, 누빔 스커트인데, 요거는 앞쪽과 뒤쪽 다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요. 허리 쪽은. 그리고 살짝 내려오면서, 어, A라인으로 딱 떨어지고요. 주머니 쪽이고 옆쪽에도 역시 이렇게 예쁘게 엣지로 로고가 하나 있는 예쁜 누빔 A라인 스커트 사만 구천 원에 올라간답니다. 아, 우리 사장님 또 예쁜 니트 회색 조끼랑 이렇게 매치해 주시는데요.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네요. 네, 요 스커트도 한 장 남아 있어요.
네, 요 사만 구천 원 한 장.
네, 득템하세요.
네. 오늘은 한,
이번엔 정말 바지들 정말 한두 점씩, 그리고 사이즈가 어, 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요 바지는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네, 배기 바지인데요. 색상 딥 그린이고요. 지금 요거는 사이즈가 스몰과 스몰 한 장, 라지 한 장.
사장님, 요거는 지금 스몰 한 장. 네, 스몰 한 장, 라지 한 장.
네네, 맞아요. 스몰 한 장, 라지 한 장.
네, 여기 두 개가 끝입니다.
네, 이렇게 남아있어서 어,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deep green small 한 장, 라지 한 장, 배기 바지고요. 자, 다음에 나오는 입술 면바지인데요. 어, 요거 역시 면 배기 바지인데 사이즈는 어, 라지만 두 장 있답니다.
라지 두 장.
어, 지난 영상에 저희 삼만 구천 원 바지 올라갔을 때 정말, 아, 진짜 몇 장 없는데 주문은 주시고 정말 죄송한 마음도 많았거든요.
네, 라지 두 장.
이번에 또, 어, 사이즈 되시는 분들, 네, 꼭 득템하셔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는 사장님, 라지만.
요 골덴 같은데?
예, 라지만 있어요.
네네, 요거는 골덴 배기 바지인데요.
골덴 배기. 네.
역시 허리 전체 밴딩이고 약간 바이올릿 맞아요.
요거는 색상이 이게 약간 바이올렛, 그죠? 예, 핑크에, 어, 예, 그런, 그렇게, 네네.
네네. 가까운 바이올릿. 네, 그런 색상이에요.
요거는 라지.
네, 근데 요 정말 바지 예쁜데 다 가격대 저희 좀 제법 많이 갖다 놓으시잖아요. 그죠? 근데 라지만, 네, 두 장 있어서, 네, 행사 가격 삼만 구천 원 올라갔고요.
네, 원단은 진짜 말할 것도 없고요. 라지만 두 장. 네, 다음은,
네, 다음에는 역시 골덴.
네, 요 사장님, 요거는 아이보리 한 장.
아, 요거 면바지? 아, 골덴이다.
이거 지금 골덴 라지 한 장이네요.
네네, 골덴, 네, 면 배기 바지인데 아이보리 한 장.
배기 바지.
역시 삼만 구천 원 올라갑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바지는 전부 삼만 구천 원 올라가는 바지들 보여드리는데요.
네, 라지 한 장.
사이즈가 거의 라지가 많네요.
네, 사장님, 이거 아이보리는 라지 한 장이고요.
<laughs> 네. 아이보리는 라지 하나, 카키는 아, 예, 같은 디자인인데, 네, 골덴 요거는 네, 어, 미디움 하나, 라지 하나.
카키는 M 하나, 라지 하나. 네. 요거는 지금 M 사이즈, 라지 하나. 이렇네요.
어, 옆에 여기 주머니가 있어서 골덴 주머니 바지라고 할게요.
네.
옆에, 네네, 골덴 주머니 바지, 아이보리는 라지 하나,
아이보리는 라지 하나.
네, 카키는 네, 미디움 하나, 라지 하나 이렇게 남아 있답니다.
네, 카키는 M 하나, 라지 하나. 네. 네. 그리고 요,
네, 이번에 끈 골덴 역시 배기 바지인데요. 아, 요 바지 역시 지금 한 장이 남아 있어서 저희가 세일 행사할 때도 사만 구천 원 행사를 했었잖아요. 근데 한 장 남아 있는 관계로 오늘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칠십칠까지 가능하답니다. 네, 먼저 구매하셨던 분들 이해해 주세요. <laughs> 네, 어, 뒷 단추, 네, 골덴 끈바지, 네, 마지막 한 장, 색상은 베이지색이네요. 네, 라지까지 가능한 바지 보여드렸고요.
네. 네, 한 장입니다.
네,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이제 정말 귀한, 어, 맞다.
어, 사장님 이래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그죠?
또 맞다.
<laughs>
<laughs> 네, 저희 옷은 저희 옷끼리 또 궁합이 아주 잘 맞거든요. 지금, 아, 네네, 너무 예쁜 또 청스커트 나왔는데요.
네, 요거는 청 스커트네요. 예. 네, 요거는 사이즈가 얼마까지?
요건 한, 요것도 사장님 요것도 한 육십육 반까지는 되겠네요.
한 오, 육, 육? 육십육 반까지.
예, 스판이고.
네네. 청, 네, H라인 청스커트, 네, 스판이고요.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한, 네, 딱 한 장 있는, 네, 예쁜 청스커트. 이거는 정말 가격이 삼만 구천 원 너무 대박이죠.
삼만 구천 원에 한 장.
네, 득템하세요.
네.
네, 이제 조끼 나온다. <laughs> 네, 이런 조끼는 이제 지금부터 뭐 우리 봄에 훨씬 많이 입어지는 그런 조끼인데요. 역시 지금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조끼, 지금 베이지와 그레이 두 칼라.
네, 맞아요.
네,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정말 어디든, 네, 어,
그레이, 그레이 칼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예뻐요. 그리고 옆에 주머니는 또 어떻고요.
네, 이쁜 그레이. 네, 예쁜 그레이고 어디든지 옷 바지 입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어, 네. 어, 맞아요. 어, 매치하 베이지하고 그레이.
네, 요거 지금 그, 아이, 어, 이 무슨 색이죠? 베이지하고 그레이.
네, 색상은 베이지 그레이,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가격은 저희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네.
아, 오늘도 추적추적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잠시 동생 준비할 동안 저희 매장 바깥 모습을 이렇게 조금 한번 담아봅니다. 네, 자, 다음에 나오는, 어, 맨투맨, 이제 핑크도 다 나갔고, 이제 요거 먹색 딱 한 장 남았죠.
한 장 남아있어요.
네네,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고요. 사이즈는 역시 칠십칠까지 가능하면서 안에 안기모가 있어서 살짝, 네, 포근하고 따뜻하고.
아, 이, 이 옷은 받아보시면 아마 다 만족하실 거예요.
어, 맞아요. 저희 면이 좋았어.
핑크 품절이고 먹색 한 장 남아있습니다.
음, 네네, 한 장 남아있는 먹색, 어, 자동차 맨투맨 티였습니다.
네. 네, 다음은 보브 스타일의 티.
네, 보브 스타일 또 어쩌다 보니 요거 하나 또 저기 우리가 디피돼 있었잖아요. 그죠?
네, 오늘 디피대가 있는 거 뺐습니다.
<laughs> 네, 빼고, 네. 아래쪽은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금 귀엽게 조절되고요. 소매도 되게 예뻐요. 소매 쪽도 약간, 음, 맞아요.
네, 요거는 개인적으로 색상도 너무 예뻐요.
약간 블룬 소매면서 조금 귀여운, 네, 맨투맨 역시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고요.
네.
사이즈는 육십육까지 추천해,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레이어드 티.
네, 레이어드 티.
네, 요거는 사장님.
정상으로 받은 건데, 그죠?
네, 요거는 진짜 사장님 원단 한번 봐보세요.
이번에 봄상으로. 네.
칠칠까지 이거는 쫙쫙 늘어지고 안에도 살짝 기모 들어있고요.
오, 좋다. 네. 네네.
예, 너무 편하네요. 옷 자체가.
네, 이너티로 진짜 입기 좋은 티.
아, 너무 편하네요. 이거 지금 어, 어, 이거 무슨 색이죠?
네. 요거는, 어, 브라운.
네, 브라운 두 장, 블랙 하나, 이렇게 막장인 것 같아요.
브라운하고 블랙. 네네, 요렇게. 네네, 요거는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네, 이너로 입으시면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네, 가격이 너무 좋을 때 득템하셔야 되고요.
아, 촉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한, 네, 이너티 브라운과, 네, 블랙.
삼만 구천 원.
이렇게 두 컬러이고요. 가격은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네.
우리 정말 반응 좋았던, 제가 특히 좋아하는 우리 큰 사장님 사랑했던 그, 어, 네, 후드티, 네, 무지 후드티인데 아래쪽에 스트링이 있어서 역시 조절 가능하고요.
네, 후드티. 네.
우리 몸매 커버는 또 이런 스트링이 하나 있다 없다 해서 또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네, 요거 지금 청록 한 장이네 남아있네요.
네, 청록 한 장 있어서 삼만 구천 원 올라가는데요. 어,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한번 추천해 볼게요. 뒷모습도 예쁘죠? 어, 정말 딱 한 장 있는 관계로 오늘 다 정리 차원에서 너무 예쁜 가격에 올라갑니다.
네.
네, 타임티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또 한 장 있었네.
잠시만, 사장님, 이거는 우리, 사장님, 이거 우리 가격이
사장님, 요거 우리 삼만 구천 원, 아, 사만 구천 원 올렸는데 오늘은 삼만 구천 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만 구천 원 올렸던. <laughs> 네.
한 장. 네네. 네, 타임티 요것도 소개를 여러 번 했지만 또 처음 보는 분을 위해서 이 앞에 로고는 이렇게 수놓은 것처럼 돼 있고요. 뒤에는 후드이면서 아래쪽 이렇게 스트링이고요. 소매 쪽도 약간 벌룬.
네, 요거 마지막 한 장이네요.
요건 저희가 행사 가격 사만 구천 원 올렸었는데요. 지금 한 장인 관계로 역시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어떤 분이 득템하실까요? <laughs> 아, 참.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어, 너무너무 날짜도 빨리 가고, 아, 이제 정말 그죠, 사장님.
어, 네. 네.
어느새 일월이 또 넘어가고 또 이월도 지금 이제 중순으로 막 접어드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의 완전 득템 상품 소개합니다. 네, 트레이닝복 한 벌 세트인데요. 지금 위에 거 보여드릴게요. 어, 바지랑 이렇게 네, 한 벌로 해서 아, 정말 네, 감사 세일 행사 가격 사장님 우리 오늘 얼마 올린다 했죠?
<laughs> 삼만 구천 원 한 벌.
<laughs> 네네, 한 벌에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네, 트레이닝복 세트 지금 보여드립니다.
네, 요거는 사이즈 관계없이 누구나 입어도 가능하고요.
네, 맞아요. 근데 색상 너무 예뻐요.
색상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 매장에서 진짜 요거는 많이 팔았던 옷인데 지금 이제 요거 초록 한 벌, 그 다음에 멜란지 한 벌, 요게 마지막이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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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란지 한 벌. 네, 맞아요.
요거 멜란지도 이쁘죠?
네네. 근데 앞에 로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죠?
<laughs> 네, 요렇게 두 개가 끝이랍니다.
네네. 요 트레이닝복은 제가 보니까 조금 젊은 느낌이 많네요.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디피를 계속 하던 물건이라서 그래서 좀 가격을 조금 싸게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갔답니다.
<laughs> 젊은 피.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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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피 상품이고요. 어, 뭐 작은 오염 같은 경우 있으면 조금 네, 이해해 주시고요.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참고해 주세요. 사이즈는 네, 칠십칠까지 가능한, 어, 한 벌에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초록과 어, 요거 멜란지 색상, 네, 두 색상 있는 트레이닝복 보여드렸습니다.
멜란지. 네. 네.
네, 오늘의 마지막 상품입니다. 네. <laughs> 어, 요거 지금 캐시 울 니트인데요. 네, 사이즈가 이건 오육육 분들께 추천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사장님, 요것도 소재가 너무 좋아요.
네, 진짜. <laughs> 네.
그죠? 네. 색상은 그레이하고 베이지, 아이보리 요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요.
베이지, 아이보리까지. 네, 그레이, 베이지, 아이보리.
네, 요거 안에 이너로 이렇게 딱 좋은 컬러들이에요.
네, 맞아요.
네.
어, 항상 저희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가격 아주 착하고 이쁜 거를 한 번씩 올리다 보니까 오늘은 네, 오늘은 얘들을 이만 구천 원에 정말 아쉽지만 감사 상품으로 올렸답니다.
베이지도 너무 예쁘네요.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어, 정말, <laughs> 어, 네, 캐시울 니터 라운드 티, 네, 어, 색상이 그렇게 잡으니까 참 좋네요.
대박이다. <laughs>
네.
네, 요렇게 색상.
그레이와 베이지와 아이보리. 네, 사이즈는 오, 육, 육 분께 추천하는 티 이만 구천 원 올라갑니다. 아, 예쁘게 잘 입으시고요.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행사나 세일할 때는 교환 환불 안 되는 점 꼭 양지해 주시고요. 어, 주문을 가장 빨리 하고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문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네, 문자 남겨주세요.
아, 사장님 우리 모자.
네. 네, 모자, 모자, 어, 모자 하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가 디피했던 모자 내지는 몇 장 남아있는 모자들 보여드릴게요. 어, 가격대가 뭐 이만 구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구천 원 뭐 이런 식으로 팔았는데요. 오늘 균일가로 모자는 모두, 어, 사장님 만 구천 원, 네, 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만 구천 원 올리겠습니다.
제가, 네,
네, 근데 여기 색상이요. 지금 이제 저희 블랙이 제일 많이 나가가지고 블랙 수량을 조금 많이 내렸거든요.
네,
예, 요거 지금 만 구천 원에 블랙이 다섯 장.
네. 블랙 다섯 장, 네, 그레이 한 장, 카키 한 장.
네, 그레이 한 장, 그 다음에 카키 한 장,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네, 사장님 지금 소개해 주셨던 요 모자를 일 번 모자라고 할게요.
네, 일 번 모자 만 구천 원.
네, 일 번 모자 만 구천 원, 그 다음 이 번 모자.
네, 그 다음에 이 번 모자. 이 번 모자는 요거 블루 하나, 브릭 하나.
네네. 아, 브릭 하나, 블루 하나. 네네.
네, 요렇게 두 장 남아 있네요.
네, 이 번 모자입니다.
네, 이 번 모자.
마지막 삼 번 모자.
네, 마지막 삼 번 모자.
네.
네, 요거는 <laughs> 여기 앞에 귀엽죠?
<laughs> 귀엽고 따뜻하고.
네, 여기 다 딱 잠궈도 되고.
네네. 이거 사장님 이거 한 번씩 서, 하나 갖고 있잖아.
어, 맞아요. 저도 하나 소장한 모자잖아요.
그죠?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요거, 네, 삼 번 모자 만 구천 원.
네네. 요 삼 번 모자.
오늘 다 만 구천 원씩 모자는 처리하겠습니다.
네. 네, 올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요 일 번 모자, 이 번 모자, 삼 번 모자.
네, 일 번 모자, 이 번 모자, 삼 번 모자.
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네.
득템하세요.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